내가 여기 지금 몸담고 있는 데가 있어.
네.
근데 저기 저 집 구석을 보니까 막 화기애애하고 너무 어, 단합도 잘 되고 너무 좋아 보여.
음, 음.
아, 저기 진짜 가고 싶다. 난 저런 신가족을 갖고 싶다. 이런 생각하는 사람 진짜 많을 거야.
많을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그 집 구석 들어가 보잖아. 어? 똑같아.
음,
그 집 구석만의 풍지풍파가 있어요.
그쵸.
어. 안녕하세요. 별상도령입니다.
요즘에 이제 <clears throat> 무분별한 신내림으로 인해서 방황하는 무당분들이 뭐 몇십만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네.
근데 그분들이 이런 방황을 좀 멈출 수 있게끔 좀 조언을 주신다면.
음, 음. 음. 일단은 가리라는 자체가 사실상 내가 원 신부모님한테 내림을 받고 다른 신부모님한테 가기 위해서 이제 절차죠.
음, 음, 음,
어, 가리라는 뭔가의 절차를 잡는데 저는 사실 다르게 해석을 해요.
음, 음,
어, 가리는 어떠한 선생님이 잡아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음,
본인 가리는 본인이 잡아야 돼.
음,
어, 본인 가리를 본인이 잡을 수 있게끔 판때기를 열어주고 그 길을 조금 만들어주는 게 어찌됐든 신부모 역할인 거지, 신부모가 그 사람을 대신해서 대신 신을 받아서 줄 수는 없단 말이야.
음, 음,
어, 본인이 느껴야 되고. 어? 사실상 제가 몇 번도, 몇 번이고 얘기를 했지만 원머리 제자랑 가리꽃 제자랑은 똑같을 수가 없어요.
그쵸.
어, 원머리는 나한테 정말 신병으로 점을 보고 어? 그 아이의 신명을 내가 캐치를 해내서 너는 신이야, 너는 이제 무당길을 걸어가야 되는 아이야 하고 첫 관문부터 내가 동행을 하면서 끌고 오는 아이와, 가리 제자들은 어찌됐든 간에 다른 신부모한테 머리를 틀고 신격화가 돼 있어서 어찌됐든 온, 사, 온 아이들을 얘기를 하는데, 그런 신격화가 된 아이들을 오면은 해왔던 그 모든 습관들이 있기 때문에 바꾸기가 정말 힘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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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바꿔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신부모와 그거를 다 버리고 가야 되는 신제자도 힘들고요.
음,
그 와중에 트러블도 굉장히 많이 생기고 그래서 다시 떨어져 나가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어, 결심을 했어요.
음,
가리 제자는 절대 받지 않겠다. 어, 저 가리굿 안 합니다.
어, 음,
음, 뭐 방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상담이 들어오고, 어?
음,
신부모랑 떨어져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갈피를 못 잡고 있는 사람들도 진짜 상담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음,
그렇지만 저는 이제 가리굿을 안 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상담은 해줄 수 있어요.
음,
제가 정말 그 사람이 불쌍하다 그러면 도와줄 수는 있어요.
음,
어, 그렇지만 가리굿으로 해서 제가 명목을 지어서 제자로 받는 일은 이제 절대 없어요.
그렇게 이제 물론 자세한 상담은 이제 와서 이제 얘기를 해야겠지만 그런 것보다도 지금 현재 내가 이제 신내림은 받고 부모가 떨어졌다면 아 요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조언을 주시는 것들이 있다면 보통 어떻게 말씀해 주시나요?
음. 그쵸. 네. 음. 네. 일단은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 어.
정신이요.
가리굿은 당신을 위한 가리굿을 하는 거지 입적을 위한 가리굿은 없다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일단은 그런 애동분들은 뭐 도, 금전이며 마음적이며 사람의 상처며 굉장히 환란수가 많단 말이야.
음,
그러면 그런 환란수가 많을 때는 내가 선택의 장애가 생겨요.
음,
선택 장애가 생겨. 내가 여기 지금 몸담고 있는 데가 있어.
네,
근데 저기 저 집 구석을 보니까 막 화기애애하고 너무 어, 단합도 잘 되고 너무 좋아 보여.
음,
아, 저기 진짜 가고 싶다. 난 저런 신가족을 갖고 싶다. 이런 생각하는 사람 진짜 많을 거야.
많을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그 집 구석 들어가 보잖아. 어? 똑같아.
음,
그 집 구석만의 풍지풍파가 있어요.
그쵸.
어, 그러니까 본인 일단 자신, 그리고 본인 신명이 일단은 제일 중요시 여겨야 되고, 가리를 잡는 것보다는 나를 끌어줄 수 있는 선생, 귀인을 잡으세요. 어, 그냥 다이렉트로 얘기를 하세요.
음,
선생님 저 이만저만 해가지고 저 진짜 배우고 싶어요.
음, 음,
저 좀 가르쳐 주세요. 그렇게 해서 도움을 요청하세요.
음,
어? 근데 뭐 너 가리 잡아야 된다, 뭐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말이 현혹되지 마시라는 거야.
음,
그러면 또 사람의 풍파와 금전의 풍파가 또 일어납니다.
음,
진짜 무당끼리 외롭잖아요.
맞아.
어, 진짜 외로운데 혼자는 못 가요, 이 길이. 어, 그러면 정말 등불이 될 수 있는 귀인을 만나셨으면 하는 정말 바람이에요.
음.
그래서 도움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